안녕하세요. 전통장사랑 사행률입니다. 아, 지금 메주대를, 저번에 메주 썼잖아요. 메주대를 이제 카페에서 열로 옮겼다는데 여기가 어디냐면 개성 옆에 우리 집이에요. 그럼 여러분 개성 옆이 어딘가 궁금하시죠? 어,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집에서 여기까지는 삼십육 킬로미터고 여기서 개성까지 이십육 킬로미터인가 밖에 안 돼요. 그럼 개성 옆에 어디? 파주. 파주입니다. 여기다가 집을 이제는, 어, 사놓고 이제 집을 샀으니 돈이 없겠죠? <laughs> 리모델링 하려면 돈을 모아야죠. 그죠? 또 돈을 한또 몇 년 모아서 리모델링 해서 그리고 들어와야겠죠? 여기 이제 메주 이렇게 매달은 게 여기 정남향 집이거든요. 메주가 아주 잘 뜨고 있습니다. 메주가 잘 떠요. 음. 여기는 뭐 푸른 곰팡이가 좀 많은 지역 같습니다. 이게 하얀 곰팡이하고 푸른 곰팡이하고 같이 뜨고 있는데 상관은 없습니다. 상관은 없어요. 메주균에는 지역별로 곰팡이가 달라요. 하얀 곰팡이 제일 좋은데 하얀 곰팡이가 음, 뭐 기본 베이스죠. 메주는 하얀 곰팡이 기본 베이스, 베이스예요. 근데 노란 곰팡이가 많은 지역이 있고요. 분홍 곰팡이가 많은 지역이 있고요. 푸른 곰팡이가 많은 지역이 있어요. 근데, 어, 제일 안 좋은 곰팡이 검은 곰팡이에요. 검은 곰팡이는 그건 독이에요. 그러니까 나중에 이렇게 뜯어내면 돼요. 예, 할머니들이 옛날 메주 띄운 거 보면 속에 까만 거 있잖아요. 그거 뜯어내시, 메주 장가르기 할 적에 메주 분 다음에 그걸 뜯어내시잖아요. 음, 그거는 이제는 독소가 조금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그 검은 곰팡이는 제거해 주는 게 좋습니다. 푸른 곰팡이는 나쁜 게 아니에요. 단지 가루가 날리니까 그게 좀 싫은 건데 뭐 겉으로 난 건 상관없어요. 이제 속에가 하얀 게 이제 이렇게 속에가 하얀 게 퍼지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제가 늘상 얘기했지만 이 메주곰팡이는 젖은 곳을 찾아서 안으로 들어가는 습성이 있어요. 마른 부위는 보시겠지만 마른 부위는 곰팡이가 안 퍼요. 근데 젖은 속에, 속에, 속으로 곰팡이가 항상 이 메주는 젖은, 젖은 쪽을 찾아서 그래서 메주를 그렇게 해서 띄우는 거예요. 이제 저는 이런 식으로 띄웁니다. 여기는 이제 정남향이기 때문에 굉장히 메주가 잘 뜹니다. 밤에는 얼었다가 낮에는 녹으면서 얼었다 녹았다 말라가면서 그 하얀 곰피가, 곰팡이가 퍼져가면서 이렇게 메주가 띄어지는 것입니다. 아주 잘 띄어주고 있습니다.